반갑습니다. 이원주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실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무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 시험이 뭐 실무가 70점이나 되긴 하는데 이론이 30점이고 그런데 이론을 아시면 실무는 적응하는데 뭐 어렵지 않으니까 마음 편히 보시기 바라고요. 이론을 뭐 아직 잘 모르겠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실무 하시면서 이론 같이 보시면 됩니다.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책을 펼쳐 보시는데요. 책 뒤쪽에 있죠. 책 뒤쪽에 한 220페이지 정도, 218페이지 정도, 앞에 밑에 페이지 수가 적혀 있진 않은데 여기 보시면 뭐 실무 돼 있고요. 실무 파트에 들어가기 전 준비 보시면 뭐 실무 유형 배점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1번부터 7번까지 문항은 전체적으로 7개입니다. 문항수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지금 이런 걸 알아봤자 큰 의미는 없고요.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K랩 프로그램 다운로드 및 설치가 나오죠. K랩 프로그램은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에서 이미 다운받으셨죠? 안 받으신 분들은 다운받으셔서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미리 설치하셔야 되고요. K랩 뭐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 뭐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전산회계 검색하시면 나오니까요. 들어가셔서 다운받으셔서 설치하시는데 홈페이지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고요. 아래쪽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K랩 수업용 다운로드 클릭하시면 다운되니까요. 설치 파일 이렇게 다운받고 실행해도 되고 그냥 실행해도 됩니다. 실행하시면 설치가 되고, 설치하시는데 뭐 동의합니다 이런 거 클릭하셔도 아무런 뭐 불이익이 없으니까요. 그냥 동의한다고 클릭하고 설치하시면 되고요. 설치하시면 바탕화면에 이런 아이콘이 뜹니다. K랩 설치, 그 바탕화면에 실행하는 아이콘이죠. 이거 뜨시면 뭐 잘 클릭하신 거고요. 아니요, 잘 설치하신 거고요. 이거 K랩 프로그램만 설치한다고 해서 이게 그 연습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저희 1타 전산세무회계 그 카페에서 백데이터를 다운받아서 또 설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백데이터 먼저 설치하는 게 아니고요. K랩 프로그램 먼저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1타 전산회계 카페에서 2급 전산회계 2급 백데이터를 내려받아서 설치하시면 되는데요. 해당 급수 잘 찾아서 설치하시고, 설치하실 때 카페에서 그 데이터를 다운받으시면 이런 아이콘이 다운받으십니다. 이거 전산회계 2급 1건 데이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 exe 파일이 되어 있고요. 이걸 더블 클릭하시면 저절로 백데이터가 설치가 돼요. 더블 클릭 해보겠습니다. 저 이거 카페에서 다운받은 거예요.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되죠. 저절로 이제 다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화면이 뜨는데 이건 뭐 그냥 끄시면 되고요. 이제 설치가 됐으니까 K랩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이 아이콘 이거 더블 클릭하면 예 하면 이런 그 작은 창이 떠요. 전산세무회계 자격시험 K랩. 우리 급수는 전산회계 2급이니까 전산회계 2급으로 클릭해 두시고요. 드라이버는 C 드라이브여야 됩니다. 뭐 D 드라이브가 있으신 분들은 D 드라이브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 오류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C 드라이브에서 계속 이거 손대지 말고 그대로 두시고요. 그 다음에 하실 게 회사 등록을 클릭합니다. 회사 등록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떠요. 여기 회사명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있죠. 처음 시작할 때는 당연히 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백데이터를 다운받아서 설치를 했기 때문에 회사 코드 재생성만 누르면 돼요. F4 회사 코드 재생성 클릭하면 하시겠습니까? 예. 완료되었습니다. 이 뜨죠. 이제 설치가 다 끝난 겁니다. 이제서야 비로소 이제 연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된 거예요. 이제 이 화면을 끄고 책을 한번 진도를 나가 보겠습니다. 설치했으니까 쭉 넘어가겠습니다. 설치하고 여기까지 설명들은 다 이거 지금까지 제가 설치한 것 F4 눌러서 회사 코드 재생성해가지고 설치하는 그런 설명들이에요. 제 설명 들으시고 할 수 있으면 그냥 하면 되고, 아니면 책 보면서 천천히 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쉬워요. 이제 실무 문제 1번 회사 등록 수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회사 등록 개요인데요. 실무 문제는 총 7문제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중에 첫 번째 문제는 항상 언제나 회사 등록 사항을 수정하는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회사 등록 개요. 뭐 읽어보셔도 되고 안 읽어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좀 설명하는 글을 써놨는데 심심할 때 읽어보시고요. 아니면 너무 졸린다, 죽겠다, 공부하기 싫다, 그럴 때 한번 읽어보시고요. 아니면 밤에 자기 전에 아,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잠이 안 온다, 잠이 안 오네, 뭐 하지, 자야 되는데, 그럴 때 이걸 한번 딱 읽어보시면 한 문장 읽기 전에 바로 스르륵 잠들 겁니다. 그 정도로 지루한 문장이니까요. 그냥 넘어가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메인 메뉴입니다. 이 메인 메뉴는 어떻게 보냐면 조금 이따가 나올 겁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회사 등록 연습이 바로 나옵니다. 이게 페이지 수가 223페이지입니다. 223페이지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23페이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면 행복상사 회사코드 2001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 화면 전산회계자격시험 우리 K랩 화면에서 여기 회사 코드가 여기 2001로 되어 있죠. 2001을 바로 타이핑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옆에 있는 말풍선 이거 클릭하시면 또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선택할 수 있어요. 2001 행복상사가 제일 위에 있네요. 이거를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여기서 엔터를 치셔도 되고, 아니면 확인 클릭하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하든 들어갈 수 있습니다. 더블 클릭 해보겠습니다. 이제 메인 메뉴가 떴죠. 이 메뉴 아까 222페이지 여기서 본 메뉴랑 똑같습니다. 뭐 색깔만 좀 다르죠. 똑같습니다. 이 메뉴고요. 여기서 이제 회사 등록을 들어가야 되는데요. 회사 등록이 어디냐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K랩 화면에서 여기 있죠. 메뉴에 회사 등록 메뉴 있죠. 이거 클릭하시면 바로 회사 등록 화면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런 화면이 떴어요. 2001 행복상사에 지금 작업할 거다라는 의미로 이 파란 줄이 들어가 있고요. 사업자 등록증이 이렇게 문제에 나오는데요. 문제가 항상 거의 비슷합니다. 1번 문제는 쉬워요. 사업자 등록증과 입력된 프로그램 입력된 사항을 두 개를 비교해 가지고 다르게 입력된 것, 뭔가 좀 다르다. 그걸 찾아서 프로그램에서 수정 입력하는 겁니다. 항상 세 개를 찾아서 오류사항 항상 세 개를 찾아서 그 세 개를 수정하는 그런 문제로 출제가 돼요. 일단 사업자 등록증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해가지고 일반 과세자, 항상 일반 과세자로만 출제가 되고요. 등록번호가 이렇게 적혀 있네요. 등록번호가 잘 입력됐는지 한번 보죠. 이 등록번호는 여기 프로그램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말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보시면 10625-12346으로 되어 있습니다. 10625-12340. 아, 맨 끝에 0이 돼야 되는데 6으로 잘못 입력되어 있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잘못 입력하면 빨간색으로 돼요. 잘 입력하면 이 빨간색이 없어집니다. 잘 입력해 보겠습니다. 클릭해 가지고 숫자를 그냥 단순히 타이핑하면 됩니다. 10625-12340. 빨간색이 없어졌죠. 잘했다는 이야기예요. 하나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좀 뭔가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위에 6기 2021년 1월 1일부터 쭉 이 날짜 나온 거예요. 이거는 절대 손대시면 안 됩니다. 손대시면 이게 날짜를 뭐 바꿔버렸다. 그렇게 되면 채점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수험자 책임입니다. 프로그램 조작 미숙에 해당하기 때문에 프로그램 조작 미숙도 수험자 책임이기 때문에 이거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회계 연도는 절대 손대지 마시고 그대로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계속 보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에 보니까 대표자명 최행복씨네요. 최행복씨. 근데 여기는 김상태로 돼 있어요. 아, 이것도 잘못됐네. 그냥 타이핑하면 됩니다. 최행복, 최행복 이름 좋네요. 최행복 엔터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번 계속 비교 들어갑니다. 개업 연월일 2016년 1월 23일. 아, 개업 연월일 또 여기 어딘가 있을 겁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쭉 내려오면 여기 17번 개업 연월일 있죠. 아, 여기 2016년 1월 23일. 맞네. 이거는 잘 입력되어 있네. 그냥 둡니다. 그 다음에 사업장 소재지 서울시 송파구 쭉 되어 있는데요. 사업장 소재지 또 찾아봅니다. 사업장 주소 여기 있죠. 주소입니다. 사업장 주소. 여기서 간혹 헷갈리시는 게 시험 상황에서는 시험 칠 때는 이게 긴장되잖아요. 긴장되니까 좀 정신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실무 시험 칠 때는 실수를 많이 하십니다. 사실. 여기 사업장 소재지를 자택 주소에 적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러놓고 나서 이제 아, 나 시험 잘 쳤다. 시험 잘 쳤으니 합격할 거다. 라는 안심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그러면 안 돼요. 사업장 주소입니다. 사업장 주소.
서울시 강남구로 되어 있죠. 여기는 서울시 송파구. 아, 잘못 입력되어 있네. 이거 자칫 잘못 보면 사업장 소재지 서울 송파구 동남 8길, 자택 주소가 서울시 송파구 동남 비슷하잖아요. 아, 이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보시는 경우가 계속 발생한다는 겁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사업장 주소라는 거. 사업장 주소에 클릭하고 그냥 단순히 타이핑해 넣으면 됩니다. 여기 말풍선을 클릭해서 우편번호를 찾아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가능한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시험은 1시간 60분 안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지 마시고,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이런 화면이 나와서 이거 주소 찾는, 우편번호 찾는 화면인데요. 이거 들어가지 마시고 시간 걸리니까 여기 그냥 클릭해서 그냥 타이핑해 넣으면 훨씬 빠릅니다. 서울시 송파구 동남로 8길 13 괄호해갖고 문정동까지 괄호 닫기까지 엔터 하면 되고요. 반드시 이게 그 오타가 굉장히 많아요. 답안을 보면 제가 또 한국세무사에서 시험 관리를 좀 오랫동안 하다 보니 오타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 안타까워요. 오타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점수가 안 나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역시 나는 시험 잘 쳤는데 간혹 내가 낸 답안을 확인하고 싶다. 내가 왜 떨어졌는지 모르겠다 해가지고 간혹 한국세무사에 가가지고 답안을 확인하시는 분들이 진짜 간혹 계세요. 별로 좋은 일이 아닙니다. 뭐 내가 어떻게 잘못 적었는지 확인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가서 본인의 답안을 확인하시는 건 좋은데, 그러면서 기분이 상당히 안 좋아져요. 뭐 경험 삼아 가보겠다 하시면 뭐 어쩔 수 없지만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본인들이 낸 답, 내가 어떤 실수를 했다는 걸 확인하는 거, 그런 과정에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칠 때 타이핑하고 확인하는 습관을 반드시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 아주 사소한 오타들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금방 여기 사업자 등록 번호 수정했고, 최행복 대표자명 수정했고, 사업장 주소 수정했습니다. 3개 수정했죠. 3개 다 했습니다. 항상 3개가 출제되니까 3개 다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에서 우리는 금방 개업연을 사업장 소재지까지 수정했죠. 사업자의 종류, 업태, 도소매, 종목, 가전제품, 이거 시험에 잘 출제되는 부분이에요. 좀 이따가 또 이것도 확인할 겁니다. 업태, 도소매, 여기 업태가 어디냐, 8번에 업태 있으면 도소매, 맞네요. 도소매. 그 다음에 종목, 가전제품, 종목, 가전제품, 아, 잘 써있네요. 그러면 그냥 둡니다. 이거 수정하면 감점이니까 그냥 둬야 됩니다.
그래서 쭉 또 사업자 등록증을 보겠습니다. 교부사유 신규고요. 이거는 뭐 신규를 어디 쓰는 곳은 없습니다. 넘어갑니다. 사업자 단위과세 이것도 뭐 쓰는 곳 없어요. 넘어갑니다. 송파세무서장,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송파세무서장. 관할 세무서가 송파세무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송파세무서, 관할 세무서가 어딨냐면 21번에 있어요. 21번 사업장 관할 세무서, 여기 송파, 잘 써있네요. 만약에 송파가 아니고 뭐 다른 곳으로 써있다면 이거 말풍선 클릭해가지고 송파를 이게 타이핑해서 송파를 검색해서 이거 엔터 치거나 더블 클릭하시면 송파로 들어가니까요. 이것도 좀 이따 해볼 겁니다. 어쨌든 검색하면 쉽게 뭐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1번 문제, 사업자 등록 사항을 수정하는 문제는 쉬워요. 6점인데 6점을 다 못 받는 경우는 사소한 실수, 타이핑 사소한 실수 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합격선에 있으신 분들은 6점을 거의 다 받으세요. 그러니까 연습 조금만 하시면 어렵지 않게 득점할 수 있습니다. 쭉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것은 다 했으니까 이 화면을 끄겠습니다. 끄고 다음 페이지 224페이지로 넘어갑니다. KL의 프로그램 실행해가지고 그만 제가 설명드린 그런 내용을 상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다 해놨습니다. 굳이 보실 필요 없고 할 수 있는 분들은 그냥 하시면 됩니다. 쭉 넘어가서 이게 그 사업자 등록번호, 최행복, 주소 수정하는 화면이고요. 쭉 넘어가겠습니다. 226페이지로 갑니다. 226페이지는 기역상회가 나오네요. 기역상회. 보죠. 기역상회로 바꿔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행복상사였습니다. 행복상사. 기역상회로 바꾸려면 메인 화면에만 있습니다. 이 메뉴 화면에서 오른쪽 옆에 회사 보이시죠? 회사 여기. 여기 회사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하시면 작업하는 회사를 바꿀 수 있는 메뉴가 나와요. 회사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떠요. 우리는 지금 기역상회 회사 코드 2002 이걸 찾아 들어가야 돼요. 기역상회, 여기 있네요. 여기 더블 클릭하시면 기역상회로 바뀌었죠. 보이시죠? 기역상회 바뀌었으니까 여기서 이제 회사 등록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속 회사 등록하는 거예요. 연습해야 되니까. 클릭하면 이렇게 기역상회를 지금 작업을 하는구나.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또 사업자 등록증을 보죠. 사업자 등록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교해 보겠습니다. 역시 회계연도는 절대 손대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등록번호 13527-40377, 13527-40377. 잘 되어 있네요. 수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그냥 둡니다. 그 다음에 기역상회고요. 대표자면 나기역 맞습니다. 잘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개업 연월일 2016년 3월 20일. 2016년 3월 20일. 또 잘 되어 있네요. 아직 손댈 게 없습니다. 사업장 소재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거미울길 13 선부동.
사업장 주소가 안 적혀 있네요. 이거 타이핑 해야 되겠네요. 이건 수정이 아니라 입력이네요. 역시 하나 찾았습니다. 입력할 거 하나 찾았죠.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거미울길 13 가로 해가지고 선부동까지. 너무 쉽죠? 뭐 전혀 어려울 거 없습니다. 왜 이렇게 쉬운 걸 계속 매번 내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사 등록하는 거는 그 실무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 되는 거기 때문에 전산회계 2급 가장 쉬운 급수에 이렇게 매번 시험에 출제가 되고요. 전산회계 2급, 전산회계 1급에서도 가끔 출제가 되고 그 위에 그 급수에서는 출제가 아예 안 돼요. 너무 쉽기 때문에 그렇죠. 누구나 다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하나 찾았고요. 그 다음에 쭉 보겠습니다. 사업자의 종류, 업태 도소매, 종목 가전제품. 업태 도소매 맞고 종목, 문구 아니죠. 가전제품이죠. 이것도 그냥 클릭해서 타이핑합니다. 가전제품 엔터. 역시 오타 있는지 항상 확인하는 습관, 한 번 더 타이핑하고 한 번 더 읽어보셔야 됩니다. 가전제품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신규는 아무것도 아니고 쭉 내려와서 맨 밑에 안산세무서장, 관할세무서가 안산이구나. 관할세무서 쪽 어딨나요? 좀 아래쪽에 사업장 관할세무서 21번 수원으로 되어 있네. 아, 이거 아니다. 말풍선 클릭해가지고 안산을 검색합니다. 안산. 안산. 바로 나오네. 이거 엔터 쳐도 되고 더블 클릭해도 됩니다. 하면 안산으로 바뀌었죠. 우리 3개 찾았습니다. 처음에 주소, 그 다음에 종목, 그 다음에 사업장 관할 세무서 찾았죠. 3개 찾았으면 되는 거예요. 2점씩 해가지고 6점입니다. 쉽죠? 안 해봐서 모르겠다고요? 복습 한 번만 해보시면 아, 이거를 문제라고 내나, 이거 누구나 하지, 그런 생각 드실 겁니다. 뭐 전혀 부담 안 돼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쭉 내려와서 그 다음에 뭐 회사 코드 변환하는 거, 회사 버튼 클릭하고 코드 변환해 가지고 기억상사로 바꾼다, 뭐 이런 거 금방 보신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오류 있는 거, 주소, 종목, 다 설명드리신 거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228페이지로 갑니다. 세 번째 추억상사로 가보겠습니다. 추억상사. 추억상사 이제 회사 어떻게 바꾸는지 아시죠? 메뉴 끄고 메인 메뉴에서 회사, 이거 회사 클릭해가지고 회사 바꿉니다. 추억상사네요. 아, 여기 있네요. 추억상사 2003 추억상사 더블 클릭하면 회사가 추억상사로 바뀌어 있습니다. 2003 코드. 오케이, 좋습니다. 역시 회사 등록 여기 있네요. 클릭해서 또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쉬워요.
추억상사의 사업자 등록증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회계연도 절대 손대면 안 되죠. 그냥 두고요. 회사 등록번호 보겠습니다. 107-4268-373, 107-4268-373. 맞네요. 그냥 두면 됩니다. 손대지 마시고요. 일반과세, 일반과세, 뭐 항상 일반과세예요. 간이과세는 출제가 안 되니까요. 그 다음에 상호 추억 상사 대표자명 김추억, 대표자명 없습니다. 누락돼 있으니까 타이핑 해줘야 돼요. 김추억, 김추억, 엔터. 하나 수정했고요. 그 다음에 개업연월일 2017년 3월 25일, 개업연월일 17번에 있죠. 개업연월일. 이거 틀렸네요. 2015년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 날짜 수정해 줍니다. 두 번째 거 찾았습니다. 2017년 3월 25일, 2017 0325 이렇게 하면 수정이 되죠. 두 개 수정했고요. 그 다음에 사업장 소재지 인천시 서구 승학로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요. 보죠. 사업장 소재 주소 인천시 서구 승학로 495번 길 밑에 금암동이 있습니다. 잘 되어 있습니다. 금암동이 위에 있어도 되고 밑에 있어도 틀린 거 아닙니다. 그대로 두셔야 됩니다. 그대로 두면 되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어디를 봐야 되나요? 서인천세무서, 관할세무서. 뭐 신규 볼 거 없고 사업자 단위과세, 세금계산서 전용 절대 볼 거 없고요. 서인천세무서장, 관할세무서. 관할세무서 쭉 내려오면 21번에 있죠. 21번 서인천세무서. 맞는데 그러면 어디를 가야 되나? 서인천세무서가 맞고요. 우리 이때까지 3개를 수정해 왔습니다. 대표자명 수정했죠. 서인천세무서. 그러면 뭘 수정해야 되나요? 하나 빠뜨린 거 있습니다. 이럴 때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일부러 넘어온 겁니다. 뭘 빠뜨렸나요? 기억나시나요? 아, 이겁니다. 사업자 종류, 업태 도소매, 조명기구. 이거 사실 실제로 실수 진짜 많이 하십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 그냥 보고 오면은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의외로 실수 많이 해요. 업태, 도소매, 업태, 도소매, 맞고. 종목, 조명기구. 아, 이거네. 전자제품 아니고 조명기구네. 그렇죠. 조명기구. 조명기구. 오케이. 이러면 세 개 다 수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주의하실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첫 번째 주의하실 거, 타이핑에 오타가 없는지 한 번만 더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쉬운 문제일수록 실수 많이 하시는 게 중간에 하나 빠뜨리는 거, 그거 의외로 실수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세 개를 수정해야 되는데 가봤는데 두 개밖에 수정 안 했네. 뭐 하나 빠뜨린 거 없나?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개를 수정해야 된다는 거. 이 정도 하시면 뭐 사업자 등록 수정하시는 거는 전혀 문제 없이 다 잘하시는 겁니다. 전혀 뭐 어려울 거 없죠. 쭉 넘겨보면 그 다음 회사 코드, 회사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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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한다는 거 설명되어 있죠. 229페이지까지 아주 잘 설명되어 있으니까 복습할 때 한 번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만 해보시고 안 하고 있다가 관심도 없다가 다 보고 나서 나중에 기출문제를 들어가서 풀어보시면 기출문제 강의 딱 한 번만 들으시면 기억이 다 살아나요. 전혀 어려운 게 없으니까 쭉 한번 해보시고 그냥 까먹어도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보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